예, 오늘 또 거의 일 마쳤습니다. 예. 안전하, 안전하에 구멍이 다 났습니다. 예. 예. 물새나 새덩거리 비나. 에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세, 내일 하루 쉬어야 될 낀데. 아, 진짜. 어. 아, 구름이 며칠 쉬고 싶었는데, 예, 이게 삶이다, 삶이죠. 예. 멀리 멀리 보지만 하루를 열심히 사는 거, 멀리 내다 보는, 보지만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거, 예. 그걸 그걸 내가 추구하죠. 예. <clears throat> 음. 어이야, 땀났대. 야, 씨야, 이마 열심히 일했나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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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세상과 이 부딪혀가 이 나대로, 나대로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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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따, 따라 없어지는 거죠. 하, 인간도 이래 태어나는 순간부터 달아 없어지는 거지. 예, 죽을 때가 되면. 예. 그냥 그게 다지. 음, 오늘 장날인데 좀 일찍 가면 장날에 맛있는 거 사 먹으면 되는데 떡도 사 먹고. 그렇지 뭐. 아씨, 보십시오. 이거 안전하시려가 이게. 이게 삶의 흔적들이. 곱디 고운 발이 이래, 어, 이래, 이래. 예, 이래 돼. 막 갈라지고 이랍니다. 예. 이래 막 갈라져가 피, 피 막 나고 이랍니다. 이게 삶이지. 예. 아, 오늘은 주식 한 십만 원 정도 벌 수 있었는데 사만 원밖에 못 벌었습니다. 예. 맛있는 거 사 먹으려고 집에 갔어. 음, 그게, 그게 다지 뭐. 음, 오늘은 그나마 날씨가 따뜻해서, 음, 오늘 일할 맛 났습니다. 예. 옛날에 그 테니스 선수 그 사강 갔는데 애 보니까 발, 발이 껍데기가 이만큼씩 떨어져 가라고요. 이게, 그게 삶입니다. 그게. 나도, 나도 이거 좀 뺏겨야 돼. 아직 덜 살았다는 거지. 예. 오늘 해줄 거 다 해줬거든요. 어, 이제 아이고.
다 떨어진 옷들. 응. 음. 안녕. 아이고, 여기도 이제 원래는 이, 이 집도 마지막이네. 음.